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비가 온다고 해서 진짜 막 저기 다 보이시죠? 저 있는 거 다 꺼내고 저쪽 편에는 거의 다 바닥에 다 창도 다 내려놨는데, 아이고야 세상에나 비가 진짜 흙도 안 젖을 만큼 왔어요. 밤에 좀 제법 빗소리가 토닥토닥 크게 들리더니 밤새 내릴 줄 알았는데 안 내리고 비가 멈췄습니다. 와, 생 노가다만 했네. 이거 이 큰 화분들을 바닥에 다 내렸거든요. 저쪽 편하고 창도. 근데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이왕 꺼낸 거 어차피 하우스 안에서는 왜 물을 못 주니까 어차피 꺼낸 거 진짜 시원하게 막 호스 연결해 가지고 시원하게 막 물 팡팡 줬습니다. 와, 어제 날씨가 봄날 같았죠. 근데 오늘도 아침에 흐리더니 이제 해가 싹 나니까 따스합니다. 이제 일주일 동안 뭐 영상 5도, 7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왕 꺼낸 거 또 물 먹이려면 힘드니까 꺼내 가지고 막 샤워 수돗물 끌어다가 엄청나게 팡팡 먹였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아니 비가 온다 소식 없었으면 이렇게 안 하고 사부작 사부작 매다이씩 주면 되는데 비 온다 해가지고 날씨도 좋고 이래가지고 꺼냈더만 이거 진짜 이름 벌려놨지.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빗물을 듬뿍 듬뿍 먹이고 이제 또 해가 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따가 바로는 아니지만 좀 이따가 틀려고요. 뭐 옷도 다 베리고 했으니까 이왕 나온 김에 <laughs> 아이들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요. 백미가 오늘 빗물을 좀 먹여가지고 엄청 이제 자구를 좀 성장을 시켜볼까 했는데 비는 안 와서 물 듬뿍 먹였어요. 와, 백미를 저 뒤에 놔두고 자세히 이제 보지를 못하고 앞에 요 부분 요렇게만 봤잖아요. 엄청나게 풍성해지고, 와, 백미 너무 예쁘죠. 백미가 완전 라인을 어마어마하게 탔습니다. 여기 보세요. 아유 세상에, 안쪽에 뒤쪽에 못 봤더니만은 이렇게 입장을 통통하게 해가지고 막 라인 예쁘게 그리고 있어요. 딱 숨어 있었네. 여기는 자구도 제법 자랐습니다. 많이 자랐고 이쪽에 보세요. 계속 올라오고 있는 중. 저희 집 백미 저기 밑에 보실래요? 자구가 얼마나 귀엽게 올라오는지 뽀글뽀글 올라옵니다. 정말 잘 컸죠. <laughs> 저희 집 백미 진짜 다들 예뻐해 주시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 화분 커서 좀 바꾸려고 했는데 조금 더 기다려 봐도 될 것 같아요. 예쁘게 막 온 천지만지 자구를 딱 내고 있고, 그리고 당임금이 이렇게 보세요. 이제 프릴 아이들은 조금 이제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끝에 잎마름 현상을 보이잖아요. 의외로 또 이게 많이 말랐어요.
앞전에 듬뿍 주긴 했었는데 또 조금 부족했나. 그래서 물을 듬뿍 줬습니다. 이것도 화분이 좀 크거든요. 아, 당연히 벌써 좀 마르네. 빨갛게 물들어 있었던 모습에서 살짝 빠지면서 이렇게 초록이도 있고 그런 모습이에요. 계속 올라옵니다. 계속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겉에 잎장들은 좀 잘라줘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건 묻어 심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물을 듬뿍 먹여놓고 순서대로, 와인은 또 기다리는 아이가 있으니까 요거는 좀 그대로 순서대로 딱 지켜볼게요. 예쁘죠, 당인금. 그리고 축전은 물 고프다 하지도 않는데 제가 물 줬습니다. 축전 탱글탱글해지라고. 그래도 이 라인 끝으로 이렇게 딱 하트 라인 끝에, 그죠? 물을 살짝 들이고 있는 저희 집 축전. 아, 저희 집 대품이 많다는데 대품은 이 정도? 그리고 이제 백봉. 와, 이 커서 뭐 커서 들었다 놨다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저 뒤에 처박혀 있는 <laughs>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물 먹인다고 일단 나와서 해가 싹 나오네요. 해가 쨍 나서 이제 좀 이따 물 틀어야겠네. 제이드 스타 군생이 저쪽 안쪽에서 완전 그때 보여드렸죠. 물 달라고 쪼글쪼글 실컷 먹였습니다. 실컷. 좀 있으면 이제 내일쯤 되면 탱탱하게 탱탱하게 올라올 거예요. 아, 속이 시원하네. 세수도 좀 시키고 그렇게 하려고 얼마나 어제 몇 시간을 바닥에 <laughs> 내려놨거든요. <laughs> 아침에 나한테 허무하더라고. <laughs> 흙이 안 젖었어. 그래서 혼자서 막 웃었네. 아, 진짜 기가 차서 내가 왜 뭐 밤새 뭐 한 거지, 저 혼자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요것도 이제 땡땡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홍포도 보세요. 너무 예쁘죠? 홍포도. 홍포도 너무 예쁩니다. 엄청 막 안 좋았던 모습을 보이다 이렇게 싹 올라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지금 전체적으로 다 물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이 더 예뻐. 홍포도 많이 묵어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땡땡하게 물 들여가고 있고, 홍포도 독일 샴페인 요런 아이들 안쪽에서 이렇게 물 들어오는 아이들은 정말 매력이 있잖아요. 또 보여드리려면 희한하게 두 아이가 같이 보여진다. <laughs> 독일 샴페인 이렇게 같이 나란히 또 물 먹인다고 나왔네. 독일 샴페인 금입니다. 완전히 앞전보다는 이렇게 물이 싹 더 많이 올랐어요. 완전히 싹싹 올랐거든요. 오늘 물 주면서 생각했지. 요거를 그냥 물을 좀 굶겨서 요 색감을 조금 더 볼까 어떡할까. 저쪽 편에 있는 아이들도 마찬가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막 물 주기 힘든데 나와 있는 김에 물을 먹어라 이러면서 듬뿍 줘버렸네요. 수빈 구스럴기도 마찬가지고, 저희 집 구스럴기 예쁘다고 이제 막 또 많이 예뻐해 주시더라고요. 구스럴기도 쪼글쪼글 했잖아요. 그래서 탱탱하게 이제 물 먹여놨습니다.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요. 세월의 흔적이라고 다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퍼플 드림금도 마찬가지. 아우, 잔잔한 잎장들은 이제 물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좀 듬뿍 듬뿍 먹였네요.
꼴이 많이 아닌데 바닥을 내려가야 되거든요. <laughs> 바닥을 봐야 되나? <laughs> 잠시만. 잠시만. 요 염자입니다. 염자도 꽃을 활짝 피웠잖아요. 별꽃을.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물을 좀 줬는데 희한하게 이쪽은 안 피고 이쪽만 몰표로 이렇게 별꽃을 싹 피더니 자주 못 보여드려요. 이게 이제 엄마야 떨어뜨렸다. 밤에 이제 또 들고 들어갔다가 아침에 이제 바람 쐬러 나오거든요. 한 달 이상 막 간다 하더니 꽃이 오래 가긴 하는데 요 모습을 계속 밖에 놔두고 보면 좋은데 이제 오늘부터는 요것도 밖에서 이제 딱 노숙을 해도 괜찮을 온도인 것 같아요. 이제 영하권으로 일단 안 떨어지니까. 그래도 구독자님께서 엄청 조심하라고, 예, 엄청 조심하라고 해서 요거 밤에 안고 들어갑니다. 엄청 화분 큰데 끙끙거리고 안고 들어갔다가 아침에 딱 꺼내놓고 <laughs> 그러고 있거든요. 물도 듬뿍 먹였으니까 나머지 저쪽도 이제 꽃망울을 싹 터트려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염자예요, 염자. 올해 꽃을 딱 피워준 그런 아이. 바닥이 엉망진창이죠, 지금. 난리가 난리가 이런 난리도 없다고 맨날 말씀드리는데, 아이고 무서워라. 네, 진짜. 이거는 또 마순도 아가를 딱 달고 있기 때문에 전에 분변토를 좀 올렸고 잎장을 좀 많이 제거해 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듬뿍 먹였습니다. 왜냐면 이제 상면에서 뿌리까지 흙 전체적으로 싹 물을 흡수시키면은 진짜 이 아이들이 이제 탄력을 받거든요. 근데 뭐 겨울에는 그렇게 주면 안 된다 하지만 요새 겨울 날씨 아니라서 충분하다 생각해서 하려고 했는데 비가 안 오는 바람에 이렇게 됐습니다. 마순도 어우, 보세요. 이 빗방울 아니고 수돗물 방울이, 수돗물입니다. 수돗물 싹 얹고 있는 모습 예쁘죠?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이렇게 물을 팡팡 줄 수 있는 계절이 오니까 조금만 참으면 될 것 같아요. 또 잘 참으니까 참아 봅시다. 그리고 바닥을 차야 앉아서 볼까? 그래야 되나? 요거는 렉서스라는 아이예요. 렉서스. 로우랑 얼굴 생김새는 좀 닮았는데 훨씬 좀 탱탱하고 그런데 여기 엄청 큰 아이였잖아요. 근데 무너져서 작은 분에 심었는데 이렇게 쑥 자랐어요, 여름 동안. 그래서 이제 요거 빗물 다 먹여가지고 싹 그대로 싹 뽑아가지고 조금 약간 묻어 심으면서 좀 해볼까 하고 얼굴을 좀 키워볼까 하고 요것도 이제 빗물 좀 먹여가지고 그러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유, 그리고 요거 보세요. 요거 멀티가울 립스틱을 갖다가 한 번도 밖에 안 나왔거든요. 지금 두 달 정도 실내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얼굴을 좀 키우려고, 웃자라더라도 이제 얼굴을 좀 키워볼까 하고 이제 계속 두 달인데 오늘 비물 먹이려고 나왔다가 수돗물을 먹었는데 아우 조금 얼굴에서 좀 크긴 했어요. 얼굴이 좀 훨씬 요거보다 한 두 배는 더 커야지 애들이 이제 물을 싹 들이면서 다져질 때 예쁘거든요. 지금 많이 <laughs> 키우고 있는 중, 열심히 키웁니다, 안에서. 그리고 요런 건 키 이제 요런 건 조금 정리하면 되겠죠. 조금 더 크면 이제 지금 초록초록한데 그 아이가 얼굴을 확 피우면서 예쁘게 로제트를 만들 것 같은데 아직까지 원하는 만큼 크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프릴수연도 잎장 다 제거했던 아이 지금 엉망진창이죠. 이것도 낼 때도 엄청나게 힘들었지만 또 이것도 제자리 찾는 것도 어마어마하거든요. <laughs> 이것도 제자리 찾아 들어가야 된다. 프릴수연도 완전 얼굴이 콩딱지만 했는데 이만큼 컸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탔나? 화상을 입었나? 하여튼 겨울에도 지금 종잡을 수가 없으니까 화상도 있고 뭐 그죠. 그리고 라울이 실내에서 딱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이게 화상을 확 입었어요. 화상을 확 입어가지고 이제 너무 따뜻한 데 있다가 여기 이제 딱 해를 봐서 바로 왔잖아요. 실내에 있다가. 그래서 화상을 싹 입어가지고 제가 잎장을 좀 제거해 놓고, 그리고 오늘 물을 좀 먹였습니다. 탱탱하게. 라울도 계속 이제 밖에 있어도 될 것 같아서 물 먹여가지고 이제 요 아이들 잎장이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요 잎장도 조금 키우고 하려고 물을 좀 줬고, 제가 어제도 아르제를 보여드렸죠. 왜냐하면 희한하게 아르제가 제일 이렇게 반응이 눈에 확 띄더라고요. 다른 아이들은 뭐 군생고 붙어있는 얼굴이고 그래서 그런데 뭐 아르제는 엄청 눈에 확확 들어오거든요. 완전 성장 속도가. 아우 예뻐라. 아르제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르제가 이거를 잘 살려야 되는데 이걸 보면서 자꾸 큰 얼굴을 보게 된다니까. 근데 요거 이제 조금 더 키워가지고 싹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안에 핑크핑크 핑크핑크 물 들어오고 있는 저희 집 아르제입니다. 그리고 예쁘게 세수한 홍등. 홍등은 전보다는 물을 많이 뺐죠, 그죠? 그래도 이제 뒷부분은 아직까지 빨갛게 있는 자주빛이죠. 안쪽이 요런 데가 조금 빼긴 뺐어요. 이게 꽃대였잖아요. 꽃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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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대. 자구인 척한 꽃대. 수수꽃다리님이 작년에 재작년인가 속았다고. 자구인 척하고 올라오다가 꽃대더라고. 근데 꽃대도 너무 색감이 완전 막 진하게 요렇게 예쁘게 <laughs> 되어 있네. 아무튼 세수하니까 훨씬 반딱반딱 예쁘다. 그리고 카시오 조금도 마찬가지. 아우, 이거 빗물 머금고 있는 거. 빗물이란다 자꾸. 아, 빗물을 못 먹여가지고 <laughs> 수도 물을 싹 얹고 있는 보석이죠 뭐. 이런 아이들은 얼굴 자체도 예쁜데다가 이렇게 얹고 있는 아이 모습은 보석입니다. 이제 털어주면 되죠 뭐. 생각보다 그래도 샤워기를 계속 상면에서 쭉쭉 대고 있어도 이게 이제 물이 흘러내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빗물 계속 한 5시간 장시간 이렇게 먹이는 효과보다는 훨씬 덜하기 때문에 이 생각보다 위에서 계속 샤워기를 대고 있었다 해도 많이는 못 먹어요. 반응이 막 쨍쨍하게 바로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뭐 저면도 아니었고, 그래서 이제 조금씩 시간이 걸릴 것 같고, 또 나머지 아이들도 지금 바닥에 있는 아이들도 다 올리려고 하니까 마음이 급하네. 이걸 만다고 다 이마에 꺼내 가지고 내가 또 다 올려야 되고, 진짜 총체적인 <laughs> 난국을 만드는. 아니 일기예보가 왜 그렇대요? 비가 온다 했으면 오든가. 사람만 고생을 시키고 비 안 오고 이거는 못 어쩌란 말이고, 진짜 이 큰 화분들을 다 꺼내가 잠시 지저분하지만 <laughs> 보여서 이러고 있다니까요. 바닥에. 어째야 되노 이거를. 이거는 진짜 양호한 겁니다. 저쪽 편은 <laughs> 진짜 발 디딜 틈 없이 다 나와 있다고요. 이제 또 사부작 사부작 올려야지. 뭐 내가 한 건데 뭐 누가 저거 스스로 내려와가 앉아 있은 것도 아니고 제가 다 끄집어내 놓고 뭐 <laughs> 이제 또 이렇게 하면 푸념을 하면 어떡할 거고, 이제 또 사부작 사부작 올려야지. 사부작 사부작 올려가지고 또 자리 살살 잡아가지고 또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그죠? 요렇게 요것도 레드핑클이 이제 엄청 빨갛게 해가지고 굉장히한데 요럽니다. 이 프릴이 있는 아이들은 사실 프릴하고 요렇게 잎장이 얇은 붉은색 계통의 아이들은 약간 해가 조금 덜 들어가게 그렇게 해서 키워야지 훨씬 예쁜데, 그래서 저 뒤에 숨겨 놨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엽이 조금 덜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성장을 싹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천천히 서서히 그렇게 물을 들이고 해야지, 이거 하엽으로 계속 만들어져 가지고 얼굴 소멸 직전에까지 갔어요. 근데 이제 조금 컸습니다. 그늘 쪽에 여기 큰 화분 뒤에 이렇게 해가 안 들어오게 쏙 숨겨 놔 가지고 이제 초록초록하죠. 이거는 이제 햇볕을 못 보고 그 성장하는 모습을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키워 가지고 서서히 차광 밑에서 그렇게 물을 들여야지, 안 그러면 얼굴 소멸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굳이 햇볕 따라 그렇게 가지 말고 관리를 해보세요. 저는 오늘 또 고생 시작입니다. 이렇게 완전히 뭐 몇백 개를 다 끄집어 내라 놨으니 보통 일이 아니죠 뭐. 얼른 힘내서 또 정리 싹 해서 깔끔해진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어휴, 예쁘죠. 백미는 진짜 네. 우리 집게 최고다니까. <laughs> 그죠? 저희 집게 최고죠. 와, 제가 아무리 봐도 저희 집처럼 보다 예쁜 백미를 못 본 것 같더라고. 이렇게 백미 마지막으로 보면서 인사드릴게요. 사소고생입니다. 그죠? <laughs> 사소고생.